시골에 내려온 청년 한 명의 몸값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들이 부르는 값은 수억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청년의 명의와 얼굴이 필요한 거죠. 저는 참 운이 없습니다. 보통 귀농을 하면 텃세와 사기가 최고의 고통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진짜 공포는 텃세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청년들을 이용한 나랏돈 사냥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이 수억에서 수백억 보조금을 타내기 위해 청년들에게 끈질기게 요구했던 그 추악한 설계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다랑협동조합 대표 김모씨, 처음엔 괜찮은 사람 같았습니다. 우린 다른 마을과 다르다. 청년이 귀하다. 손을 내밀었죠. 저는 그 말들이 청년들의 열정을 높이 산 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필요했던 건 농촌 보조금 신청에 유리한 청년들의 머릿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제안 드리는 게 저희도 청년이 엄청 필요하거든요. 청년 농부가 지금 갖고 있는 강점이 되게 많고 사업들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는 지원 사업이나 이런 것들도 하고 있는데.
들으셨죠? 청년의 강점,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은 그 뜻을 정확히 압니다. 농촌 보조금을 따내기 위해 가장 좋은 재료가 바로 청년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어느 날 저희를 불러 구체적인 지시를 내립니다. 명의를 빌려달라, 그리고 얼굴 마담을 서달라는 겁니다. 또 다른 여성 청년에게도 같은 요구를 했었습니다. 얼굴 마담, 참 이런 언행이 입에서 튀어나온다는 자체가 얼마나 저급한 인간인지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아니 저도 좀 궁금한 게 있는데 그때 갑자기 제가 그 감자 주러 왔다 여기서 뭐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근데 뭐 저를 뭐 앞에 세운다 뭐 그건 누구 생각이에요?
그건 지금 저한테 이야기하기로는 지금 씨나, 네, 씨나 사실 젊고 그리고 남성에 비해서 여성 농민이 더 좀 멋이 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좀 네, 되면 사실은 얼굴마담 뭐 안 좋게 이야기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되면 대표가 돼서 좀 끌어가는 쪽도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게 누구 생각이에요? 처음에?
네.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약간 그 하고 결이 같았던 게 제가 그때 제가 했잖아요. 저희 조합 대표를 맡고 청년농부 뭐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사실 그 욕구랑 비슷할 거예요.
여성 농민이 더 멋이 난다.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젊은 여성을 대표로 내세우면 여성이 이끄는 혁신적인 농촌처럼 포장되어 심사 통과가 쉽다는 그들만의 매뉴얼입니다. 이건 사업 제안이 아닙니다. 국민 혈세를 빼먹기 위한 사기극 캐스팅 제안이었습니다.
다랑협동조합 대표 김모씨는 대담했습니다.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더군요. 청년 마을 만들기 사업하면 300억이 나온다. 여기서 10%만 떼먹어도 30억이다. 우리 같이 해보자. 어차피 이건 눈먼 돈이다. 우리가 안 먹으면 남이 먹는다. 역겨웠습니다. 그에게 국민의 세금은 먼저 줍는 사람이 임자인 눈먼 돈일 뿐이었습니다. 이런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어 거절하자 그는 뻔뻔하게도 저에 대한 이상한 소문을 냅니다. 이기적인 인간이다. 도와줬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은혜도 모르는 인간이다. 이렇게 나오니 마을 사람들과 조합원들도 저를 의심하고 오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엔 정말 억울했습니다. 오해를 풀기 위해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설명을 했지만 다랑협동조합 대표 김모씨는 뻔뻔하게도 그런 말 한 적 없다, 기억이 안 난다며 오리발을 내밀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물었습니다. 다랑협동조합 대표 김모씨가 직접 시인하게 만들었습니다. 도대체 왜 사업 내용도 없이 내 명의부터 달라고 했는지 그날의 대화 토시 하나 빼지 않고 공개합니다.
그 대표한테 올 때마다 무슨 사업인지 물었고 대답 없는 건 그쪽이에요. 어떻게 해서 우리 조합에서 어떻게 수익이 날 건지 우리 조합원들 다 모여가지고 한번 발표해라. 그거 무시한 건 저분이라고요.
네, 거기까지 아직 가진 않았고. 그렇죠?
가진 않았는데 그럼 왜 명의를 빌려달라 하셨어요?
그쵸.
네, 그거는 사실 개인적인 문제일 거고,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지거나, 사실 제가 이렇게, 그 명의 써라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아니 명의도 빌려주고 얼굴 마담도 해달라고 주고.
대표님도 그러셨어요.
근데 아무 사업 얘기를 안 하고.
그것도 제가
에이, 진짜.
그때 왜 실망했냐면 대표님 웃으면서 얘한테 얼굴 마담하라 했어요.
얼른 하노?
기억 안 나십니까?
네, 했습니다. 한 적 있습니다.
아, 그거 솔직히 좀 그래요. 대표님이면은 중간에서 그 사람 그렇게 얘기해도 이게 확실하게 되기 전까지는 하면 안 되잖아요.
한 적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청년마을 만들면서 이 이야기하고 했던 게, 한 적 있습니다. 맞습니다.
한 적 있다, 맞다. 결국 그는 인정했습니다. 아직 사업 구상도 안 끝났는데 보조금 타낼 명의 얼굴 마담부터 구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우리 농촌의 추악한 청년팔이 실태입니다.
김모 씨는 왜 하필 청년 여성에 집착했을까요? 본인은 더 이상 나라 돈 타낼 가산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청년은 사업 파트너가 아닙니다. 보조금 심사를 하이패스로 통과시켜줄 서류상 바지 사장이자 일회용 장식품일 뿐입니다. 실제로 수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이용만 당하고 정작 수익에서는 철저히 배제되고 있습니다. 사기꾼들에게 경고합니다. 당신들은 보조금을 훔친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국민의 혈세를 도둑질한 겁니다. 그리고 지자체에 묻습니다. 언제까지 청년 유입 숫자 뒤에 숨어 이 착취를 방관할 겁니까? 서류만 보고 돈을 내어주는 무책임한 행정, 이건 명백한 직무유기입니다. 지자체가 눈 감은 사이 농촌은 사기꾼들의 놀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청년 여러분, 그들에게 명의 빌려주지 마십시오. 문제가 터지면 책임은 명의자가 져야 합니다. 저는 그들의 소모품이 되기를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이 불편한 진실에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안을 거절한 대가는 집요했습니다. 그날 이후 평범했던 제 일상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모두가 잠든 한밤중에 예고 없이 찾아오는 불청객들, 일부러 우리 집으로 배달되는 의문의 택배와 등기 우편물들, 그리고 저를 매장시키기 위해 퍼뜨린 악의적인 소문까지. 다음 영상에서는 제안을 거절한 뒤 시작된 그들의 유치하고도 소름 돋는 괴롭힘의 실체를 공개합니다.